목금 없는 사이에 뭐 특이사항 같은 거 있었습니까? 없었어요? 내가 없어도 일은 좀 잘 돌아가는 상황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내가 이런 식으로 좀 많이 좀 움직여야겠다는 생각도 있어. 회사가 지금 그래도 내가 없어도 잘 돌아갈 수 있다라는 거는 어느 정도 시스템을 만들었다고 생각도 될 수도 있고, 유지는 할 수 있어요. 리더가 없으면 그 시스템이 있으면 유지는 되는데, 발전이라고 봤을 때는 조금 미지수가 물음표가 붙는 게 뭐냐면, 지금 목표는 우리가 이번에 매장 이벤트 4주년 기념해 가지고 그 재고 떨이 상품을 해서 지금 내 생각에 우리 4억 정도가 있고 2억 원어치는 좀 빨리 순환을 좀 하자, 내 이 생각이거든. 그러니까 1억 원치는 팔고 1억 원치는 새로운 좀 우량 물건들을 좀 채워놓자라는 게 내 목표거든 사실은. 근데 왜 2억이냐? 다른 거는 이제 그대로 유지하고 2억 정도 팔았을 때, 그러니까 나는 이제 본능을 갖고 있는 거야. 올해 22억 목표. 그 2억이라는 목표는 내가 20억일 수도 있고 2억이라고 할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2억의 차이는 윙싱에서 어느 궤도 3천만 원 정도, 월 3천만 원이 이루어졌을 때 22억이 되고, 그렇지 않을 때는 20억 밖에는 최대 최바액밖에 안 된다는 걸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게 현재로서는 지금 불가능이라는 게 딱 나왔어, 지금 현재로서. 그럼 그걸 대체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낸 게 뭐냐? 우리 재고를 떨어내자 이거야, 2억 원어치를. 응? 그게 목표에 대한 쭉 집중되면은 그게 아니면 다른 방법을 찾아낸다 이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압니까? 이런 게 이제 리더만이 가질 수 있는 어떤 본능적인 부분이고 또 창조적인 부분이기도 하고, 그래서 있는 거에서는 시스템은 유지는 할 수 있지만 발전은 그 리더가 없으면 참으로 힘들다라는 것이 내 생각은 있습니다. 어찌됐든 간에 그런 리더급이 계속 나와줘야죠. 그러니까 도전을 계속 가져야죠, 여러분들도 말 그대로. 회사에서 있을 수 있는 최고의 가치는 자기의 재능을 리스크 없이 마음껏 펼쳐보는 거예요. 그거 못하면은 사실 직장생활은 여러분들한테는 크게 어떤 먹고 사는 정도의 유지의 수단일 뿐이지 자기를 발전한다는 거에서는 아니다. 결과적으로는 아니다라고 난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아이디어 내고 그런 것들을 자꾸, 사업이라는 건 비즈니스 수익을 내는 목적이잖아. 그럼 그거에 자기 재능을 마음껏 발휘를 해봐야지. 어디서 발휘를 해보겠어. 자기 사업하다가 발휘하면은 잘못하면 망하는 거고, 회사에 있을 때는 욕을 얻어먹을 수는 있겠지, 최악의 경우는. 그러나 리스크는 없지, 솔직히 얘기해서. 자기 돈에 리스크는 없잖아. 손해봤다고 해서 이 부장한테 물어내라고 얘기를 하겠어? 그건 아니잖아. 그러니까 한번 적극적으로 해보라 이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 이렇게 해서 하나씩 할인 제품들 리스트 업데이트가 조금 돼 있어. 그러니까 그 얘기 하고 싶은 거야. 업데이트가 조금 돼 있어. 내가 봤을 땐 숱하게 있는데 그 빨아야 될 것들이 잔뜩 재고 쌓여 있는 것들이 그 재고 떨이에 지금 많이 올라가 있어야 되는데 그걸 하는 게 없다 이거야. 내가 봤을 때는. 이제 그걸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서 매출을 좀 팍팍 좀 올리는 8, 9월 달을 좀 만들어 봅시다. 오케이.